오빠, 아치부.
슈파 친구. 네즈미상과 치즈 다베타이 같대? 땡땡땡 치 맞구나. 옳지, 잘했어요.
아까.
아, 그러니요? 너무 니 같지가 않네. 다시 니 해봐, 니.
언니,
아니, 그냥 여기다 상 해봐, 상.
장,
오! 너무 비슷했어. 나 여기다 상 해봐. 엄마 시범 그려줄게. 상.
이영,
어려워? 아직 어렵지?
거,
너 있지만 해, 그래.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이기,
엄마야? 귀여워. 몽둥이 같아, 몽둥이. 이건 뭐야?
엄마,
이건 뭐야?
네네,
아, 미미. 이건 뭐야?
이기.
아, 있지.
아하! 야! 아하하! 어호호호호! 아하하!
아, 진짜 아프겠다. 오빠 머리카락 결 안 좋아서. 오늘 남편이 팝콘, 고구마 팝콘인데 이걸로 캐러멜 팝콘으로 바꿔준대요. 재료는 팝콘이랑 마시멜로랑 버터. 이거 버터 남편이 백엔샵에서 사온 건데 엄청 좋다요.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 자리지? 일단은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튀겨줄게요.
얘가 얘랑 2대1. 일단 얘는 60을 했으니까 30도.
30.
우와. 달라붙지 않을까?
괜찮아. 저어주면 돼. 그냥 녹입니다.
캐러멜 색깔로 변하고 있다, 그치?
오, 양이 이렇게 되네.
오, 느낌 좋아.
오, 조금 양이 좀 있다. 이렇게.
맛있겠다.
맛있네요.
좀 식혀야 된대요. 그래야지 까리까리해진대요. 와인 한잔해요. 조금씩. 이거는 에 하는 거예요. 매워요. 우 아니야, 물 아니야. 물 아니야. 뭉준이는 밑간 드세요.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바삭해졌어. 진짜 영화관 캐러멜 맛. 짠!
맛있지? <laughs> 어제도 너랑 안주 먹었는데 같이. 응?
오늘은 저번에 다자이후에서 일본 구독자님 만났잖아요. 그때 같이 한번 놀자고 해가지고 오늘 구독자님 만나러 텐진을 갑니다. 그러면 잘 놀다 오겠습니다. <laughs>
今日は明太子
私はシーフードマッシュルームクリームソース。
うん。クリームソースと、パスタ一つと、なんか他の
うん。うん。何が食べたいですか？
何食べたいかな。パスタと、これ食べた、サラダピザ。
サラダピザ。
なんか、ピザの上にサラダが乗ってるのを食べた。
うん。うん、うん、うん。
美味しかった。でもピザ。
うん。いいです。
オッケー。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あ、これ、シーフードマッシュルームクリームソースと、これ、ピザ、シーザーサラダピザと、ワインサワーレモンバニラと、
アメリカンクリームパスタ。シーザーサラダピザですね。レモン
と、
うん、オンザビーチ。
オンザビーチ、かしこまりました。
<laughs>
成功。
注文は簡単です。
強い。
<laughs>
かわいい。
バイ。 <laughs> うん、
美味しい？
美味しいです。
おー、美味しいですか。よかった。
너무 예쁘다.
暗くなったな。うん。うん。
何が可愛い。
失敗しそう。
いやー、いいですよ。
いいですか？うわ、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
わあ、美味しそう。
美味しそう。
チーズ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うん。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
はーい。
うん。
うん、美味しい。で、オクラが美味しいよ、オクラ。
オクラ。
オクラ、ないかな。めっちゃ美味しかったよ、オクラ。
私はこれクリームビンがやっぱ好きです。
うん。あ、好きなの。
うん。食感食感맞아요?
食感。うん、食感。
食찍었는데. <laughs> 食感がいいです。
うん。美味しい。
한국어, 한국어 배우는데 얼마나 どのくらい
話すの。
음.
1年半、うん、1年2年ぐらい。
早いですね。
ドラマ。
응, 드라마. 어제 만난 친구가 <clears throat> 당고를 줬어요. 이야. 우와, 이거 봐봐. 포장 봐봐.
오. 아, 맛있겠다.
그냥 진짜 말랑말랑해.
음.
맛있어. 와, 크레인이다.
はーい。おもちゃ。おもちゃ。おもちゃ。
진짜, 진짜,
うん。
띠띠도, 진짜, 띠띠띠도, 맞아.
ルルルンルン。みやくんのおもちゃ入ってるかな？入ってるかな？おもちゃそれ。お！これじゃないの。お！パトカーじゃんやけん。お！これもかっこいいパトカーも入ってたね。わあ。
あー、わ、よかったね。はい、というわけで、立っておじいちゃんおばあちゃんに감사합니다 해야지。はい、はい、立ってください。
디디야.
はい、立って。はい、じゃあ、はい。おじいちゃんおばあちゃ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しゅんさん。はい。いいよ。あ、今日は一緒にパトカーと寝るの？
응.
うん。いやー、ほんと幸せだな。
응.
うん、パトカーにおやすみなさいって言わないとね。
나나 이거가.
うん。
엄마가 제가 좋아하는 열라면이랑 이거 뭐지? 애들 내복인가? 아, 엄마 취향. 이게 그나마 낫다. 이건 너무 엄마 취향. <laughs> 이렇게 들기름이랑 참기름도 보내줬어요, 엄마가. 그 다음에 매운 고춧가루. 이거 꼭 있어야 돼. 이것도 고춧가루. 이거 애들 건가 보다. 왕꿈틀이. 이거 일본에도 파는데. 또 애들 장난감. 헬로카봇. 모모가 좋아하는 거. <gasps> 엄청 좋아하는데. 이걸 안 풀어줬다니. 이것도 헬로카봇 변신 로봇 장난감. <laughs> 와, 진짜.
うん。
잠을 못 자겠어?
明日 ね、変身して合体しようね。
헬로카봇 때문에?
うん、ロボット作ろうね、明日ね。
자.
うん。これとこれが、これとこれ が腕だったでしょ？
자다 일어나서 헬로카봇 돌고 싶어가지고.
腕、 腕。
오늘 모모 밤 샐 것 같은데?
うん。ああ。
이불 덮어줬어. 모모 어디서 자게?
나 같아도 밤샜을 것 같아, 이거 받으면.
유치원에서 밤 새겠구만.
언니 등장.
와! 이거
언니랑 같이 노는 거지요?
나이나이 빠! 나이나이 빠!
괜히 시선 돌리려고. <laughs> 그치? 웅아, 이거 은니 거야. 은니 거랑 유하 거야.
응.
같이 노는 거야, 은니랑.
응.
유하 거 아니야. 어우, 착하다.
진짜.
어우, 착하다.
야,
이야, 양보도 잘하네.
야, 진짜 대단한 건데.
오, 우리 몽구 진짜 최고다. 할아버지가 이제 수보샤도 사주겠다.
아니, 아빠.
얘도 눈이 번쩍 떠졌는데.
아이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이게.
밤 꼴딱 샌 아가들. 유치원 좀 어떡하게 진짜. 냈네 해야지, 냈네.
나네요. 나네요.